네, 주어진 문제가 이제 합성함수가 뭐 대놓고 보이죠? 합성을 여러 번 하고 있네요. 그죠? 항상 합성함수의, 그쵸? 목적 혹은 뭐 쓰임새 자체가 진짜 합성을 하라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쵸? 처음엔 해보는데, 그쵸? 이게 이제 어떤 이제 더 여러분들이 이제 학년이 올라가고 또 다른 교과목을 또 배우고 뭐 그런 걸 할 때마다 복잡한 식들을 약간 치환한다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열의 아홉은 치환하는 습관을 갖고 이제 푼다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시고, 그쵸? 치환, 치환. 근데 이제 제일 좋은 건 문제에 맞춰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fx가 절대값 x 마이너스 얘는 뭐 거의 눈 감고 풉니다. 눈 감고 그릴 수도 있어요, 진짜. 선생님, 제가 눈 감고 해볼까요? 근데 내가 화면으로 내가 안 보이지? 알 수 없겠네. 네. 어쨌든 그래서 일단은 fx 자체는 일단 그려놓고 하는 게 낫겠죠. 기본 어렵지 않으니까. 그래서 좌표평면 그려서 자, 절대값 x-2 항상 얘기하지만 절대값 그래프, 꺾은 선 그래프라고 하는 얘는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0이 되는 점에서 꺾여요. 그러니까 x가 2일 때, 그쵸? X가 2면 절대값이 0이 되죠? y가 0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2,0에다가 네, 점을 찍고 여기를 지나갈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V자처럼 그리게 되죠. 또 다른 강좌에서 기초도 하긴 하니까 이건 빨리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V자 모양을 그리게 된다고. 이거 왜 이렇게 휘었니? 그쵸? 이런 식의 이제 V자 모양을 그리게 되겠죠. 그리고 이런 이제 축하고 만나는 건 또 습관적으로 항상 쓰고요. 이런 식의 이제 fx가 있는데, 자, 이거를 문제가, 그쵸? 어떤 실근의 방정식이라고 써있죠. 그리고 항상 방정식을 방정식으로 풀 건지 아니면 이제 그래프 그려서 풀 건지 선택을 하라고 했는데, 이 같은 실근의 합을 구하세요라고 했는데 합성을 좌변에 두 번 하고 우변에 세 번 한단 말이야. 그럼 이 그래프를 두 번, 그래 두 번 이거 솔직히 합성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렇게 풀 수 있어요. 합성을 해서도 두 번 합성한 그림을 이렇게, 네, 그리고 세 번 합성해서 겹치게 그려도 되는데, 아니 그러면 뭐 세 번, 좌변에 세 번 하고 우변에 네 번 하려면 다 할 거야? 아니지. 이런 건 그래도 치환을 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니까 치환하세요. 그리고 솔직히 그리는 거보다 치환이 더 빠르지 않아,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좌변에 그쵸? F 여기도 좀 똑같은 것들이 보여요. 이렇게 한번 합성한 거 F dot F, 그쵸? 그러니까 F 두 개짜리 합성은 실제 한 번이죠. 얘네들을 치환하시겠다는 얘기죠. T로. 그래서 항상 치환할 때는 쓰면서 자, F dot F X를 제가 치환을 합니다. 그쵸? 이렇게 치환을 하면 자, 좌변은 그냥 T가 되는 거고요. 우변은 FT가 되겠죠. 이제 문제가 자, 바로 바뀌죠. 이제 푸는 거니까. 그러니까 FT equal T라는 건 FX는 X, 여기다가 점점점점점점점 y equal x 같은 걸 그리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그리고 이 직선 요거 잠깐만, 요 직선이 절대값을 벗기면 x 마이너스 기울기 1짜리예요. 왜 했냐고? 자, ft는 t y equal x, 그쵸? 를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그릴 거 아니에요. 그쵸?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 아니, 어차피 여기에 이제 교점을 찾으셔야 되는 거 아니야? t 값을 찾아서 다시 환원을 하셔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한 번 만나요. 주어진 애랑 이렇게 한 번. 이 값이 얼마냐? 1이겠죠. 그쵸? 1이에요. 요거 fx는 x 같은 거니까 뭐 굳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걸 다 계산으로 풀진 않을 텐데 그래도 혹시 궁금하시면 요 fx는 절대값 벗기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니까 연립하시면 1 나옵니다. 그래서 그쵸? 이 t 이때 t가 1이에요. 그러면 다시 이 식을 저기 넣어야죠. 그쵸? 그쵸? 합성해서 t니까. 그러니까 다시 여기를 푸는 거야. F의 fx는 그쵸? 합성 안에는 1인 거죠. 이해 가요? 그래서 또 한 번 치환하시는 게 좋겠죠. 요거. 이걸 또 한 번 치환해요. 그죠? 예의상 S라고 할게요. S 좀 어색하다. T 썼으니까 large X 같은 거 쓸까요? large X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죠? 웬만하면 너무 독특하고 거 쓰지 마세요. 자, 그래서 다시 또 넘어와서 네, F의 large X는 1이 돼야 돼. 그럼 다시 올라가서 좀 전에 여기가 1이었거든요. 1, 1. 그러니까 1이라는 상수함수랑 만났을 때의 교점 x값이 large x죠. 그러니까 여기에 상수함수를 쭉 만드시면 자, 다시 그때 그쵸? 교점이 두 개가 생기죠. 보다시피 또 여기가 생기고 이렇게 두 개 생겨요. 그 교점의 x값이 아까 우연찮게 나왔던 1하고 지금 다시 나올 3이겠죠. 약간 대칭처럼 보이니까. 아, 그래서 이번엔 large x가 1 또는 3이 된 거예요. 다시 이제 환원, 실제는 이것보다 빨리 풀겠죠. 이제 fx 마지막 환원 다 풀었네요. 이제 얘가 1 또는 fx가 3일 때 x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근데 1은 아까 계속 그어놨잖아. 여기 계속 y는 1 아까 그어놨잖아. 그치? 그래서 그때 눈은 누가 봐도 1하고 3이 보였죠? 그러니까 이때 x는 1 또는 3이라는 small x 우리가 원래 구할 생기고 3이라는 애는 이제 거봐야죠. 그쵸?
그래서 실제로 이게 좀 더 쭉 또 안 보이니까 이렇게 쭉 가고, 그쵸? 연장을 좀 할게요. 자, 좀 그림 좀 지저분해졌는데 여기가 2잖아요. 보여요? 3이 그보다 좀 위에 있었을 거예요. 좀 진하게 그을까요, 제가? 아예 색깔을 다르게 해줄까? 뭐 이런 식으로 3이라는 상수함수가 이렇게 있었겠죠. 이 정도의 3. 그래서 이해 가요? y는 3이라는 애. 그러니까 또 교점이 두 개 생기잖아. 그쵸? 그때의 x값. 자, 이거 구할 수 있어요. 구할 수 있겠죠. 당연히. 실제 이제 직선 두 개씩이 이쁘게 나와 있으니까. 근데 합을 구하려며. 아니, 원래는 이게 봐봐. x-라는 식이 있으니까 걔가 3이 되려면 이게 5였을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해도 되는데 문제가 뭐예요? 실근의 합이었죠. 그럼 요거 하나만 약간 대칭성을 이용해서 가운데가 누구야? 2잖아, 가운데가. 아, 여기가 얼마인지 나도 아는데 이게 마이너스 1이잖아. 근데 만약에 모른다고 쳐봐. 그럼 뭐 x1 이렇게 임의로 x2라고 썼으면 가운데가 2면 x1 더하기 x2 중점이죠. 2로 나누면 그게 2니까 이게 실근을 실제로 하나씩 모른다고 쳐도 두 근의 합은 4였을 거예요. 이해 가요? 그러니까 여기에 x는 마이너스 1하고 원래 얘는 이제 쉬우니까 알긴 아는데 이렇게 쓰는데 원래는 합으로 그냥 한 방에 4. 위에 것도 그냥 합이니까 4. 그래서 좀 빨리 해서 답은 다 합치면 8. 답이 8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는 게 네, 좋겠습니다. 알겠죠? 이거는 그냥 뭐 어렵고 특이한 게 아니라 못 풀면 이상한 겁니다. 합성함수가 시험 범위에 들어가고, 그렇죠? 당연히 들어가죠. 절대값도 조금 이렇게 학교에서 좀 한 것 같은 좀 뉘앙스가 있다. 그러면 그건 100%예요. 이런 비슷한 문제들은. 네, 꼭 확실하게 해 두세요.